칠월 소비자 물가 상승률이 이십삼 년 팔 개월 만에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다음 달엔 다소 완화될 거란 예상이 나오지만 물가 상승을 예상하는 소비자들의 심리가 또다시 물가를 끌어올리고 있는 데다 주춤해진 국제유가의 상승세도 아직 안심할 단계는 아닌 걸로 보입니다. 전민정 기자입니다.
외환위기 수준의 물가 충격이 한 달 만에 또 우리 경제를 강타했습니다. 칠월 소비자 물가 상승률은 육 점 삼 퍼센트, 유월에 이어 두 달 연속 육 퍼센트대 상승률을 기록한 건데 원달러 환율이 폭등하면서 육 점 팔 퍼센트까지 치솟았던 구십팔 년 시월 이후 가장 높은 수준입니다. 생활물가 상승률이 팔 퍼센트대에 근접하며 서민들이 체감하는 물가 오름세는 더 커졌습니다. 공공요금 인상에 전기, 가스, 수도요금이 십육 퍼센트나 올랐고 폭염과 장마 여파로 신선채소 물가는 이십육 퍼센트나 폭등했습니다. 그나마 다행스러운 점은 최근 국제유가와 원자재 곡물가가 하락세를 보이며 물가 상승 속도가 둔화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다음 달부터는 물가 급등세가 한풀 꺾여 역대 최고치인 칠 퍼센트대를 찍을 가능성은 크지 않다는 분석도 나옵니다.
국제유가 급등 등 그 우리 그 물가 상승을 주도했던 대외적 요인들이 다소 그 완화되는 조짐을 보이고 있고요. 지난해 팔골이 높았던 데 따른 기저효과도 어느 정도 작용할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다음 달에는 그 오름세가 그렇게 확대되지는 않으리라고.
하지만 기대 인플레이션이 높아 당분간 육 퍼센트대 물가 오름세는 불가피한 상황. 정부와 한국은행은 오는 시월께 물가가 정점을 찍을 것이라 내다보지만 여기엔 국제유가가 지금보다 더 오르지 않는다는 전제가 깔려 있어 불확실성이 큽니다. 인플레발 경기 침체 우려도 정부로선 고민입니다. 한은이 물가 오름세가 꺾일 때까지 금리 인상 기조를 이어가겠다고 한 만큼 넉 달 연속 감소세를 보인 소비는 하반기에도 부진을 이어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물가는 오르는데 뭐 소득은 충분히 안 오르는 경우가 많잖아요. 또 소비도 좀 위축이 되고 그럴 가능성도 있고요. 수출이 어느 정도 떠받쳐주긴 하겠지만은 세계 경기나 이 불확실성도 크고 수출로 또 이걸 다 만회하기도 어려운 상황이고 그래서 경기 관련해서도 좀 하방 리스크가 상당히 있다 이렇게 봐야죠.
음. 정부는 하반기 생활물가 안정을 위해 농수산물 공급 물량 확대와 할인 쿠폰 지원 등을 포함한 추석 민생 안정 대책을 이달 중 내놓는다는 계획입니다. 한국경제TV 전민정입니다.